안녕하세요, DAO world입니다. 파이 migration 소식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플로어 파이 앱 기준으로 총 계정 수는 955만, 그리고 총 pioneer 수는 953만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일일 migration 양을 보면요, 하루에서 2만 개에서 3만 개 정도의 지갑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1월 내내 한 번의 쉼 없이 일정하게 이 정도 속도와 양을 유지하면서 migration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migration 양 또한 아직 큰 변화는 없습니다. lockup 물량까지 모두 포함해서 지갑당 약 360파이 정도가 migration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이 KYC migration 유예기간 종료 기간까지 3일 남았습니다. 이 타이머가 그대로 종료가 되고, 이 기간 동안 파이코어팀의 공지가 따로 없다면 이 유예기간은 드디어 종료가 되는 것이 맞겠고요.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이번에는 이 유예기간은 진심으로 또 다른 연장 발표 없이 종료가 되기를 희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언급을 해드렸었지만 2차 migration 얘기부터 유예기간 연장 가능성까지 현재 많은 개발자들이 이 코어팀에게 여러 질문을 했던 부분들이 존재했었고요. 또 코어팀은 2차 migration 이슈라든지 디테일한 부분은 오픈 네트워크 공지에서 함께 발표를 하겠다라고 언급을 또 한 적이 있었습니다. 또 이번 1월에 코어팀과 모더들과의 이 미팅이 있었고요. 3월에 다시 미팅을 계획을 해보겠다. 코어팀의 언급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그것이 오픈 네트워크 이후이지 않겠냐, 이런 언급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대화 내용들로 우리는 어느 정도 힌트를 얻을 수 있었죠. 첫 번째로는 현재 1분기가 매우 조용하다라고 해서 아무것도 준비가 되고 있지 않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코어팀이 1분기 안에 오픈 네트워크를 출시한다라는 그 계획이 지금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고, 아직까지도 그렇게 코어팀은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이 대화 중에 힌트로 나왔다라는 것. 이런 부분을 보더라도 이번 1분기는 우리가 마음 편하게 기다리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비트마트 거래소 소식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이 서치 기반으로 해서 인기 순위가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1위가 오피셜 트럼프가 되겠고, 2위가 멜라니아 밈 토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3위가 파이, 4위가 일론 밈 토큰이 되겠는데요. 작년 10월부터 파이가 꾸준히 이 비트마트 서치 랭킹에서는 1위를 해오다가 이번에 3위로 떨어진 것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비트마트 거래소가 노골적으로 파이를 홍보를 해주고 있었고, 또 파이의 커뮤니티를 이 비트마트 거래소로 유입을 시키려 하고 있고, 오픈 네트워크 이후로 파이 현물의 상장까지 지금 타겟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재밌는 것은 이런 지표를 보더라도 현재 코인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어느 정도 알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번 한 주는 이 트럼프 대통령과 영부인이 발행한 밈 코인이 이 단기 pump and dump가 있었고요.
요 며칠 새 핫했던 crypto 프로젝트를 찾아보면 요 두 개가 전부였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암호화폐 시장 이 분위기를 보면요, 전체적으로 좀 싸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해보자면요. 중국의 스타트업 AI 기업에서 출시를 해낸 이 딥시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겠습니다. 어제 멤버십 영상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제의 경우에는 비트코인, 알트코인 모두 단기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졌었고요. 10만 달러 지지 라인이 깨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물론 코인 시장에서 5%에서 10% 정도의 하락 정도는 일상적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겠지만 어제의 경우 전체적인 분석을 해보면 의미를 가지고 바라봐야 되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고요. 특히 미국 기술주들도 어제 본장이 시작되기 전부터 이미 2에서 3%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는데 특히 AI 개발에 없어서는 안 되는 이 GPU를 공급을 해주고 있는 엔비디아의 경우에는 하루에만 무려 16%가 하락하는, 즉 역사적인 폭락장이 왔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중국발 AI 이슈로 인해서 미국의 기술주들이 매우 큰 타격을 입었고요. 그로 인해서 이 블록체인 시장에서도 조금의 변동을 함께 겪었다가 현재 블록체인은 조금씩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미국 AI 기술주들을 폭락시키고 코인 시장까지 일시적으로 영향을 주었던 이 중국산 AI 딥시크 쇼크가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짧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중국에서 80억 채 되지 않은 개발 자금으로 한 스타트업이 딥시크라고 불리는 AI를 개발을 하였습니다. 출시를 하였는데 이 AI 개발 비용은 미국의 top tier AI 개발 자금의 10분의 1조차 되지 않은 매우 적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딥시크는 엔비디아의 저사양 GPU가 있는데요. 그 2000개로 트레이닝을 돌렸을 뿐이고 실제 성능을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미국의 챗GPT나 제미나이, 클로드, 라마 등 top tier AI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여러 면에서 성능이 더 뛰어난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앱스토어에서 챗GPT를 제치고 앱 순위 1위에 올랐고요. 그래서 저도 AI를 상당히 많이 사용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 딥시크를 다운받아서 여러 사용을 해보았는데 새로 나온 AI치고 상당한 만족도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무서운 것은 이 딥시크가 완벽하게 오픈소스로 배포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오픈 AI 앱보다 오히려 더 투명하게 배포를 하고 있고, 또 이 AI의 API 연결 사용 비용이 기존의 챗GPT보다 무려 30배에서 40배나 더 저렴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즉 모든 면에서 기능면, 비용면에서 미국의 top tier AI들이 지금 지고 있다. 지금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 그러면서 현재까지 미국이 천문학적인 자금을 쏟아 부으면서 육성을 해오던 AI 산업이나 또 엔비디아에 과할 정도로 의존을 해왔던 분위기가 하루아침에 이게 거품이 아니었을까라는 심리가 생기면서 기술주 시장, AI 시장, 심지어 암호화폐까지 큰 변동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 부분을 너무 속단해서 결론을 내려서는 안 되고 현재까지 미국이 차근차근 1년 이상 쌓아 올려왔던 이 AI 산업 성과를 무시해서도 안 되겠고요. 디테일한 차이점들은 좀 더 장기적으로 확인을 해봐야 될 부분이 있겠습니다. 파이 커뮤니티도 한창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한 예로 나이지리아의 파이 인플루언서 우디는 이 딥시크 이슈에 대해서 X에서 이렇게 포스팅을 올린 것을 볼 수 있었는데 꽤 괜찮은 글이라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딥시크는 AI 세계를 뒤흔들었으며 이로 인해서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딥시크가 AI에 미친 영향과 파이 네트워크가 블록체인에 미칠 영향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들은 모두 자신들의 산업 모델을 처음부터 새롭게 재구성하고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딥시크는 적은 수의 GPU, 심지어 gaming GPU에서도 실행 가능한 AI 모델을 개발을 해서 진입 장벽을 낮췄습니다. 또한 비싼 데이터 센터 하드웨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모델의 훈련 비용은 500만 달러로 오픈AI 챗GPT와 같은 최상급 AI 모델의 훈련 비용인 1억 달러에 비해서 매우 적습니다. 그리고 API 비용은 95% 이상 더 저렴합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블록체인을 민주화시키고 있고 누구든지 모바일 기기만 있으면 암호화폐를 무료로 채굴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를 위해 깊은 기술적 지식이나 비싼 채굴 하드웨어, 추가적인 재정 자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두 혁신은 참여를 자원 집약적인 부분을 덜어내었고 에너지 소모적인 부분을 또 덜어내면서 더 뛰어난 결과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전에 딥시크에 투자하는 것은 파이 네트워크의 오픈 네트워크 출시, 즉 2개월 뒤에 있을 이 중요한 변화 전에 파이를 채굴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파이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볼 것입니다. 라는 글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시장이 큰 충격을 받았다라는 것은 기술주에 대한 어떤 고정관념이 이 시장에 존재를 했었다라는 것이죠. 그 고정관념이라는 것은 AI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는 천문학적인 비용이 필요하고 또 그것을 받쳐줄 top tier의 인프라가 존재해야 되고 대표적인 예로 엔비디아가 있었죠. 그리고 그 외의 시장에서 스타트업 수준으로 자체 개발되는 AI는 빠르게 도태당하기 쉬울 것이다. 그런 개념들이 깔려 있었던 시장이라고 보는데요. 그런데 저비용, 고효율, 듣보잡 앱이 나오면서 이 시장이 뒤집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현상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똑같이 나올 수 있다. 또 파이가 그런 포지셔닝을 가지고 있다. 이제 이런 것을 우디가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고요. 비트코인의 채굴 참여, 일반인들에게는 꿈을 꿀 수도 없는 부분이고 이제는 기본적으로 큰 ICO를 받거나 또 VC의 큰 재정적 지원을 받고 시작을 해야 적어도 암호화폐 프로젝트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 고정관념이 깔려있는 상태인데요. 그런 상황에서 ICO를 진행하지 않고 매우 에너지 효율적이고 누구나 참여를 할 수 있고 그런 시스템을 전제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 출시가 되었을 때, 그리고 빠른 시간 안에 수억 명의 유저를 이 시스템으로 유입을 시켰을 때 역시나 큰 임팩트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그래서 물론 이번 하락으로 인해서 미국 기술주에 어느 정도 투자 자금이 들어가 있는 분들, 그리고 코인 단기 선물 거래를 진행했던 분들에게는 아무래도 큰 고통이 따랐던 그런 시기이기도 했겠지만, 또 반대로 생각을 해보자면 이 언더독이 이 top tier deal을 놀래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시장에서 카타르시스를 느낀 분들도 동시적으로 존재했던 그런 상황이지 않았을까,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소식으로는 이 스텔라 뉴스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텔라와 UNDP, 즉 UN 개발 프로그램이죠. 서로 파트너십 발표를 하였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이 UNDP는 전 세계 170개국에서 영향력을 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UNDP에서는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스텔라 개발재단과의 협력은 지속 가능한 개발을 위해 최첨단 기술을 활용하는 중요한 단계이다. 전 세계에서 10억 명 가까이가 암호화폐와 디지털 지갑을 사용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도구들이 개발 및 인도적 분야에서 의미 있는 변화를 이끌어낼 가능성은 매우 큽니다. 그리하여 UNDP의 글로벌 전문성과 스텔라의 네트워크 기능을 결합해서 사람들의 삶과 지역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혁신적인 솔루션을 창출할 것입니다. 라고 언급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우리는 지금 이 현상을 좀 더 이해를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스텔라는 수년 전부터 UN 난민기구와 함께 스텔라의 유용성을 증명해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같은 전쟁 피난민들에게 디지털 지갑을 다운받게 하고요. 단 몇 분 만에 스텔라 블록체인을 통해서 USDC를 전송을 해서 그들에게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피난민들은 그 받은 USDC로 다른 국가인 폴란드로 탈출을 하게 되면요, 폴란드에 있는 이 머니그램을 방문을 해서 USDC를 폴란드 법정화폐로 바로 교환을 할 수 있고요. 또 만약 다른 국가로 탈출을 하게 된다면 그 국가에 있는 머니그램에서 그 해당 법정화폐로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USDC는 미국 달러와 pegging이 되어 있습니다. 즉 가치가 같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USDC를 보관하고 있는 분들은 비수탁형 지갑에 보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국가에서도 이 비수탁형 지갑에 있는 자산을 압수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USDC, 즉 미국 달러를 비수탁형 지갑으로 보관을 하고 있어도 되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스텔라와 UN 난민기구, 그리고 머니그램, 그리고 몇몇 스텔라 지갑 앱이 서로 협업을 해서 이 유용성을 증명을 해낸 것인데요. 당시 이 스텔라 CEO 딘 에릭슨의 인터뷰 내용을 잠시 보자면요.
And what we're doing with the UNHCR and have been doing for the last year and a half now is really demonstrating that this technology has a purpose. And the aid is, it gets into the hands of the refugees within 3 minutes of downloading the wallet and receiving the text message from the UN. And then they can cash it out at a MoneyGram location. They can hold it. They can put it in their bank account. It actually really has solved a tremendous amount of problems just in terms of aid distribution.
I just heard the head of the UNHCR talk yesterday about the fact that it saved them $12 million to be able to use these digital components of their work. So it's a pretty great piece of technology that can be leveraged.
And if you think about the way
그리고 동시적으로 이 딘 헨릭스는 의회에 참석을 해서 어떤 증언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Create a dollar-backed stablecoin, something that I'm very passionate about. I think it's time for this to happen. It's my hope that a payment stablecoin bill will pass through both chambers of commerce and will be signed into law by the president. What does this mean for the future of stablecoins, and what opportunities will this unlock for the average American consumer and small business if we get the stablecoin legislation done?
Thank you so much, Congressman. I always thought that the stablecoin legislation was the low-hanging fruit, and apparently hasn't come out to be that because we haven't been able to, you, with all the work that you've done, still haven't been able to get it through. I think that stablecoin legislation provides unique opportunity to be able to not only set the United States up as a leader, because we will be the first one who have come out and purposely set the direction and also have 99% of the stablecoins in the world are US-backed stablecoins. So we'll be stronger from that standpoint too. What Americans will be, and also folks outside the U.S. will be able to do, is send and receive value in seconds that's stable, one-to-one backed value. And that is very, very important, not just to the creativity of what the financial system could be, but also just leveraging value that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미국을 선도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지금 당장 스테이블 코인 규제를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라고 언급을 해왔었습니다. 2023년, 2024년 당시 달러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사우디는 페트로달러 협정을 종료 선언을 했습니다. 이제는 석유 거래에서 달러 외 통화를 거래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IMF 데이터를 보면요. 달러 비중의 세계 외환 보유고가 지난 25년 동안 10% 이상 감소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미국 입장에서 해석을 해보자면요. 달러가 강력한 지위를 당분간 더 유지하기 위해서는 미국 코인과 연동이 된 스테이블 코인을 전 세계에 사용하도록 장려하는 것이 가장 좋은 솔루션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보자면 이게 점점 음모론으로 가게 되는 그런 얘기처럼 보이겠지만 달러는 브레튼 우즈 체제에서 수십 년간 달러 패권을 유지해 왔었고요. 그 시스템이 깨지게 되면서 페트로 달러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간 달러 패권을 유지해 왔었는데요. 이제 이 시스템도 붕괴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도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 결국 미국 달러와 연동이 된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적으로 사용이 되려면요. 전 세계의 블록체인이 사용이 되어야 되고요. 그 관련된 미국 기반의 블록체인을 한번 살펴보면 되겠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또한 미국이 장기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 사용이 되어주는 게 좋습니다. 현재는 USDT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수요가 높다라고 보시면 이 테더가 운영을 하고 있는 USDT는 중국 자본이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share가 높지 않지만 서클이 발행을 하고 있는 USDC가 이 share를 점차적으로 뺏어오지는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또 이 USDC를 운영하고 있는 블록체인은 총 10가지 정도가 됩니다. 그 각각의 블록체인에서 여러 testing도 진행이 되고 있고 실제 DeFi 시장에서 유용하게 이 stable coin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 사실 다들 비슷비슷하죠. 솔라나에서도 USDC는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문제점은 자주 멈춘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layer 1의 확장성이 많이 떨어진다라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스텔라 같은 경우는 또 특수성이 있습니다. 이 USDC와 머니그램 이 세 가지의 파트너십은 다른 블록체인에서 따라올 수 없는 상당히 강력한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이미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on and off ramp 인프라를 지금 갖추기 시작하고 있고, 즉 대륙과 국가를 가리지 않고 스텔라 블록체인을 통해서 USDC를 전송 보내고 그 해당 국가에서 머니그램을 통해서 법정화폐로 바로 교환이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스텔라를 통해서 이 법정화폐와 암호화폐의 장벽이 없어지고 있다라는 점에서는 특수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 상황에서 이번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는 UN 개발 프로그램과 스텔라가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부분에서 이 현상을 좀 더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